샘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시편 이십삼 편 일 절부터 육 절 끝절까지를 본문으로 말씀을 상고하겠습니다. 시편 이십삼 편은 다윗에 의해서 기록되어지고 많은 크리스찬들에게 애독되어지는 시편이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다윗이 고백한 고백을 통해서 그의 평생에 목동 출신이었던 다윗이 그의 평생에 경험했던 하나님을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먼저 일 절에서 보면 다윗은 자신의 마음의 상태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사실 다윗에게 모든 것이 다 갖추어져 있었을까요? 모든 조건이 다 충족되었을까요? 사실 그것은 아니었거든요. 여전히 다윗에게는 그를 괴롭히고 조롱하는 원수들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내게 부족함이 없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고요. 사 절 말씀에 보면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라고 하는 것은 지금 다윗이 경험하고 있는 환경 그 자체를 의미합니다. 다윗은 자신이 경험하고 있는 자신의 환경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처럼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두려움이 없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또 오 절 말씀에 가보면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고 기름으로 내 머리에 바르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잔이 넘친단 말은 풍요롭다, 만족한다 그런 의미입니다. 일 절에서 부족함이 없다는 말씀과 오 절에 내 잔이 넘친다는 말씀이 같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윗은 인간적으로 볼 때 모든 것이 부족하고 여전히 원수들의 조롱과 압제 가운데 있으면서도 그는 두려움이 없다, 내게 부족함이 없다, 내 잔이 넘친다고 그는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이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요?
인간은 누구나 다 모든 조건과 환경이 평안하고 안정되고 충족되었을 때에 마음의 평강을 누리기 마련인데, 다윗은 어떻게 이렇게 환경적으로 조건적으로 어려운 가운데서도 부족함이 없고 두려움이 없고 그리고 잔이 넘친다고 고백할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다윗의 믿음의 근저에 그를 붙들고 있는 그의 믿음을 지탱하고 있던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에 대한 그의 믿음이었습니다. 이십삼 편 일 절에 보면 그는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다. 다윗은 목동 출신이었습니다. 목동 출신이었기 때문에 목자의 역할이 무엇이고 목자 아래에 있는 양들의 형편이 어떤 것인가를 아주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목자이시기 때문에, 자신의 목자이기 때문에 내가 부족함이 없고 내게 두려움이 없고 내 잔이 넘친다고 고백했던 것입니다. 그는 목자이신 하나님께서 자신의 인생을 어떻게 인도하고 계시는가를 이렇게 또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절 말씀에 보면 그가 목자이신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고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다. 푸른 초장, 쉴 만한 물가, 이것은 양들의 필요가 있는 곳입니다. 양들이 필요로 하는, 양들에게 있어서 가장 적합한 곳입니다. 목자는 양들의 필요를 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목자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목자가 양을 인도하는 것처럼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다고 하는 것을 그는 믿었던 것입니다. 삼 절에 보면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신다. 다윗은 목자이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이름, 즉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자기 자신을 바른 길로, 의의 길이란 말은 바른 길입니다. 마땅히 가야 할 옳은 길로 인도하시고 또 자신의 영혼을 소성케 한다라고 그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은 하나님에 대한 지식, 하나님에 대한 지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에 대한 확실한 지식이 있을 때 그 믿음의 근간이 되는 것입니다.
만일 우리의 믿음이 흔들린다면, 물론 인간이기 때문에 흔들릴 수도 있지만 믿음의 뿌리가 흔들린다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바른 이해, 하나님에 대한 바른 지식이 결여되어 있기 때문이라고 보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근간은, 우리의 믿음의 기초는 하나님에 대한 바른 지식과 믿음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목자이십니다. 양들은 한 치 앞도 볼 수 없다고 합니다. 시력이 약하기 때문에 언제나 그 앞을 알지 못하면서도 그 길로 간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목자이시기 때문에 양 같은 우리들, 제갈 길로 가는 우리들을 언제나 바른 길로 인도하시고 또 우리의 영혼을 소성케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쉴만한 물가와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을 우리의 목자로 섬기고 사는 우리의 인생은 항상 풍요롭습니다. 그리고 만족합니다. 세상 어떤 곳으로 우리의 영혼이 만족할 수 있을까요? 세상에 있는 것들은 다 지나가는 것들입니다. 우리의 근본적인 말씀과 안정을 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바른 믿음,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의 목자 되신다는 사실을 바로 알고 믿을 때에 우리는 담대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다윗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다고 고백했던 것처럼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니 내가 잔이 넘친다고 고백했던 것처럼 내게 부족함이 없다라고 만족함을 표현했던 것처럼 오늘도 우리가 우리의 목자이신 하나님 안에서 살 때 우리는 세상 것이 아닌, 잠깐 있다가 없어질 세상 것이 아닌 하나님 안에서 참된 기쁨과 만족과 그리고 안정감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목자이신 하나님 안에서 오늘 담대하게 승리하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까고 제갈 길로 가지만 우리 영혼의 목자이신 하나님께서 날마다 때마다 시마다 우리를 쉴만한 물가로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다윗이 조건과 형편으로는 만족할 수 없었지만 하나님 안에 있을 때, 하나님을 목자로 믿고 나갔을 때에 만족하고 늘 풍성한 삶을 살고 두려움이 없이 살았던 것처럼 오늘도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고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